23번 보겠습니다. 23번은 유치 및 예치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인데, 유치 예치의 대상은 뭡니까? 남의 물건을 맡아두는 유치, 내 물건을 맡겨두는 예치, 모두가 다 휴대품이죠. 휴대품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행자 휴대품과 승무원 휴대품이 모두 유치, 예치 대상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왜 유치하고 왜 예치하는가 하는 거예요. 예, 왜 유치하죠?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유치하죠. 왜 예치하죠? 수입할 의사가 없기 때문에 예치하죠. 지금 하나만 더 물어보는 거예요. 유치하는 이유, 예치하는 이유를 제가 지금 질문했는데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 유치 해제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법의 206조를 하고 있는데요. 예. 법의 206조에서는 세 가지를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돼요. 유치하는 이유, 유치했다가 잡아뒀다가 해제하는 이유, 또 예치하는 이유예요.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유치하고 수입할 의사가 없으면 예치하는데, 유치 해제 사유 있죠. 요거를 잘못하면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아셔야 돼요. 이게 법의 206조에 이거는 2항입니다. 2항. 법령집 한번 펴보시고 보세요. 제1항에 따라 유치한 물품은 해당 사유가 해소되었거나 반송하는 경우 유치한다. 맞는데 좀 더 정확하게 읽으면 이래요. 해당 사유가 해소되었거나 반송하는 경우에만 유치를 해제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뭐에만, 경우에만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개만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의 유치 해제 사유도 없는 것이고 그 대신 이 두 개는 정확하게 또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해당 사유가 해소되었거나 반송하는 경우에만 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 23번 문제 3번을 보세요. 유치한 여행자 휴대품은 해당 사유가 해소되었을 때에만 유치 해제한다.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해당 사유가 해소되었거나 반송이라는 게 더 추가된단 말이에요. 유치 해제 사유예요. 그래서 반송하는 경우에도 들어가야 됩니다. 답이 3번인 거예요. 예.